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제가 그 성북구 돈암동의 한진아파트 이십사 평에 거주하는데요.
네. 네.
제가 단독 거주고 해서 그 대출금도 남아있고, 어, 그래서 그 처분을 하고 빌라를 이사를 갈 예정인데 지금 매도 시기가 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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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연락 잘 주셨고요. 인사 바로 나눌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네.
목소리가 굉장히 정겹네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성신여대역에서 그 가깝고 여기도 뭐 상담이 많이 들어오고, 왜냐면 세대가 굉장히 많죠. 한 사오천 세대 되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근데 이게 상대적으로 잘 안 오르는 아파트였는데 이게 이제 중저가 아파트가 뭐 저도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중저가 아파트가 계속 꾸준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지금 이십 평대라고 하셨나요?
네. 예, 스물네 평이요.
자, 시세가 어느 정도 할까요?
지금 제가 좀 저층이라서요.
네.
육억 플러스 마이너스 좀 되는 것 같아요.
육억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네네네.
어, 취득은, 어, 몇 년 되셨나요?
아, 제가 이천육 년 삼월에 했어요.
이천육 년이요?
예, 예, 예.
아, 십오 년 정도 됐으면?
그쵸. 네네네.
그때 당시에 얼마에 취득하셨을까요?
그때 일억 삼천이요.
아, 일억 삼천.
예, 예.
일억 삼천이면 거의 한, 어, 오, 오억 정도가, 어, 양도세인데 비과세니까 오억 정도가 시세 차익으로, 어, 오래 사셨으니까 뭐, 예.
네네네. 네.
좋죠. 그런데요.
아, 근데 제가 지금 단독 거주고 대출금이 한 구천 정도 남아있거든요.
구천만 원이요?
예, 예.
네.
그래서, 어, 단독이고 해서 이거를 대출금을 갚으면서 더 보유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어차피 혼자 사니까 그 근처에 그 빌라를 신축을 해서 이사를 갈지 그 매도 시기가 좀 궁금해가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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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에요. 자, 구천만 원에 대한 이자가 한 달에 얼마 나올까요? 한 이십만 원 나올까요?
아니요, 더 나와요. 원, 원리금 균등이라서 대략 한 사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네. 사십만 원이요? 대출 이자가 굉장히 세네요.
네네네.
네.
어, 예, 예. <laughs>
네. 저는요, 주변의 빌라로 이사 가는 것은 반대입니다.
네. 아, 네.
지금 이, 어, 이 육억대, 구억, 구억 이하는 꾸준히 오를 거예요.
아, 네네.
그, 예. 중저가 아파트가 지금 오르는 이유가 전세가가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 예전에 바라보지 않던 이런 실거주로 많이 지금 수요가 오는 거예요.
네네. 예. 네.
연초부터. 그리고 육억, 어, 뭐 지금 이런 때가 밑에가 너무 탄탄하게 받쳐주는 게 뭐냐면 투기과열 지역은 육억, 조정대상 지역은 오억은 어 이게 생애 최초 내 집 마련할 때는 그 금리 그 혜택을 많이 볼 수가 있고 그 대출도 더 많이 해주거든요.
네.
그런 것 때문에 이 밑에 층에서 이렇게 계속 치고 올라와요.
네네.
이것도 밑에 있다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뭐 뭐라 그럴까, 올라온 거잖아요.
예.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주택들은요, 앞으로 전세가가 계속 올라가고 지금 매물 자체가 없는 상황에서는 꾸준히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매도를 하지 마시고 대신에 어 전세를 주세요.
예. 아, 네.
전세는 얼마 나올까요?
전세 대략 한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어, 확인해 보시면 더 나올 겁니다. 요즘에 많이 올랐어요.
아, 예. 아, 네네.
삼억 오천 이상 나올 거예요. 삼억 오천에서 사억까지도 나올 수 있어요.
예. 예, 예.
자, 전세를 주시면 자, 한 사억 나온다 그러면 구천만 원 갚으면 한 삼억 남잖아요.
예. 그렇죠.
네? 삼억 남은 거 가지고요, 강남이나 이런 권에 오피스텔에 월, 하나 사서 월세를 주세요.
네네. 네. 아, 예.
그럼 한 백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럼 본인이 살 집이 없잖아요.
예.
그럼 어떻게 하지?
<laughs>
살 집이 없는데? 길거리에서, 날씨 추워지는데 길거리에서 어, 잘 수도 없고. 그러면은 본인도 월세에 사세요.
예. 예, 예. 아,
월세 받은 걸로 그 월세를 내세요.
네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이 어, 오피스텔이 됐든 이런 소형 거 잘 그 시세 차익이 안 나지만 일자리가 많은 지역의 중심권에 찾아보면은 조금씩 올라가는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럼 나중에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잖아요. 여기서 받은 월세로 본인이 사는 월세를 내시고 시세 차익을 보고 여기는 전세를 주시면 여기도 더 올라가요.
네네. 네.
양쪽을 시세 차익을 보시라는 얘기예요. 대출금 갚으시고.
아, 네네. 네네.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네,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